겁니다. 에브리바디. 알았죠? 자, 그러면 얘를 x제곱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자. 어? 이 차식으로 나눴네? 그럼 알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바꿔야지. 일 차식 차수 하나 낮게. 그리고 나서 숫자 A값 B값 열심히 구해봐야지가 된 거고요. 자, 그래서 큐엑스가 관심이 없는 거예요. 일 넣어야죠. 일 넣는다. 일 넣는다. 일 넣는다. 다 지워졌다. A 더하기 B 나왔고요. 자, 이번에는 X 대신에 빼기를 한번 넣어볼까요? 빼기 일. 빼기 일. 그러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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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빼기 일, 영은 빼기 A 더하기 B가 되었어요. 아, 그렇구나. 자, 그런데 맨 마지막에, 아니, 딱 A값, B값 구하는 거 좋지. 좋은데 알영을 구하래잖아. 알영. 그러니까 B죠, B. 그 필요한 것만 빨리빨리 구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야. 알았지? A값 구하고 넣어가지고 B값 구하고 하지 말고. 그래서 A 없애, 없애려고 두 식을 더했어요. 그러면 이, 이의 이천이십삼 제곱이 이비죠? 이로 나눈다. 이로 나눈다. 이로 나눈다. 지수가 하나 줄어든다. 그래서 삼 번이 된 겁니다. 괜찮아? 어. 자, 십일.